다각형의 개수 구하기에 대해서 같이 학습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다각형의 개수 구하는 문제들이 나오는데 뭐 대표적으로 이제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들이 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삼각형을 만들려면은 우리가 세 점이 필요하니까 주어진 n개의 점들 중에서 세 점을 뽑으면은 우리가 삼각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n개의 점이 주어져 있을 때 그 중에 뭐 세 점을 연결해서 삼각형을 만들겠다. 그럼 몇 개를 만들 수 있냐? 그럼 우린 먼저 NC3, n개의 점 중에서 세 개의 점을 뽑을 수 있는 방법, 얘를 계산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세 점을 뽑았을 때 삼각형이 안 되는 경우, 그래서 우리 삼각형이 안 되는 경우를 빼주셔야 되는데 삼각형이 안 되는 경우는 뭐냐면은 일직선 위에, 같은 직선 위에 세 점을 선택하면, 세 점을 선택하는 경우에는 얘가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 n개의 점이 있으면은 n개의 점 중에서 세 개의 점을 뽑는다. 이게 우리 세 개의 점을 뽑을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중에서 세 점을 뽑아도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는 경우를 빼주셔야 되는데 세 점을 뽑아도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는 경우는 세 점이 일직선에 있는 경우, 그때는 이제 우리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니까 그렇게 선택할 수 있는 경우들, 같은 직선 위에 있는 세 점을 선택할 수 있는 경우들을 빼주셔야 우리가 원하는 삼각형의 개수를 찾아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유형 분석 문제 한번 보시면 원 위에 일정한 간격으로 10개의 점이 있다. 이 10개의 점 중에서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해봐라. 그러면 원 위에 우리가 일정한 간격으로 10개의 점이 있는데 원 위에 있는 어떤 점도 같은 어떤 세 점도 일직선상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원하고 직선은 아무리 많이 만나야 두 점에서까지밖에 못 만나기 때문에 원 위에 있는 세 점을 선택했을 때 그 세 점이 같은 직선 위에 있는 경우는 생기지 않는다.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는 우리가 원 위에 있는 10개의 점 중에서 세 점을 선택을 해가지고 연결을 하면 그들은 모두 다 삼각형이 됩니다. 같은 직선 위에 있는 세 점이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10C3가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10C3 계산을 해주시면 10팩토리알 나누기 7팩토리알 3팩토리알 이렇게 되니까 10 곱하기 9 곱하기 8, 우리 7팩토리알 약분 시켜주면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되니까 3, 3은 9, 2, 4, 8 해서 120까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3번에 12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